어서오세요. 네, 화식티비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네, 어, 음, 이제 월요일부터 좀 예, 발생이 될 거라고 생각이 좀 드네요. 네, 지금 금요일 미국 글로벌장이 지금 하락이 많이 나왔죠. 예, 이 퍼센트대 이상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뭐 특별한 일이 있지 않으면 우리나라는 이게 참 불리한 부분이죠. 갭하락을 음, 할 수 있는 아주 네, 가능성이 큽니다. 제가 어, 음, 이전에 시나리오가 있었는데 그때부터는 못 적어 드렸고, 네, 구백, 어, 코, 여기 코덱스 이제 코스닥 백오십 레버리지 음, 전 영상들을 보면 어, 구천이백, 구천오백, 구천육백, 요번이 구천육백으로 수치를 조금 올려드리겠습니다. 좀 타이트하게 잡아서 마무리 짓겠다라는 거죠. 근데 코스닥은 그나마 조금 여유가 있어요. 조금. 근데 코스피는 거의 여유가 없다고 봐야 돼요. 그러면 요 수치를 한번, 음, 한번 보도록 할게요. 무슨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지 한번 차근차근 한번 들어보세요. 이 수치는 이걸 운전하는 사람들이 아주 중요시 생각하는 자금 흐름이라고 보셔도 돼요. 코스피는요. 아니 이제 코덱스 레버리지 기준으로 우리나라 장을 파악을 하는 거죠. 선물은 제가 어, 이 영상을 올리고 금요일날 어, 목요일인가요? 수요일인가요? 그때 열라, 올려드린 것 같아요. 선물은 이팔이 돌파해야 장이 살아날 가능성이 있다. 하지만 만 천칠백 원을 이탈하면 다 필요 없다. 하락 준비해야 된다. 아무리 방어를 잘해도 박스다. 박스니까 위에 아래 왔다 갔다 하겠죠. 질질질. 근데 이거를 이탈 안하고 이팔이를 돌파하면 국내 선물이요. 그러면 긍정이다. 그래서 마지막 네 금요일장에 돌파가 나왔어요. 안 좋다가. 어 그래서 아 살아나, 살아나나 보다. 참 그래서 저도 다행이라 생각했어요. 어 근데 이팔이라는 수치를 돌파하고 다시 제가 말하는 여기를 이탈할 거냐 여기를 올릴 거냐 하는 이런 삼거리 구간으로 다시 돌아왔어요.
물론 우리나라는 외국인이 운전을 한다고 많이 하잖아요. 자금 움직이니까. 어, 그래서 의심스럽다. 여기도 한번 판을 보려고 일단 안으로 넣어놓고, 그러고 미국장을 저희가 판단해 보니까 갭하락 할 수 있는 가능성 높은 이 점 팔 퍼센트가량 하락을 시켜놨네요. 작은 퍼센트 아니거든요. 우리나라 정도는 그냥 하락이 갭하락이 나오는 정도의 수치입니다. 어, 근데 지금 이 우리나라 증시가 딱 삼거리에서 위험하게 움직이고 있거든요. 좀 이걸 앞으로 당겨서 볼게요. 아주 요렇게 간당간당 걸려서 있어요. 네, 근데 요게 월요일날 갭하락 쿵 하면, 네, 이거는 이제 요런 식으로 흘러갈 수 있는 흐름이에요. 저는 이제 요렇게 빠지고 이제 이렇게 가느냐, 물론 이제 지속 갈지 아니면 여기서 또 반등이 나올지 그거는 이제 또 여태 가서 또 자금을 봐야겠죠. 이렇게 가느냐, 아니다 이렇게 간 다음에 여기죠. 그 다음 다시 올린 다음에 여기서 조금만 눌리고 다시 올릴 거다. 요러한 두 가지를 경우의 수가 나와 있어요. 지속성으로 보면 그거의 기준이 일일구공공. 장중에 이 수치를 빠지게 되면 네, 일단 여러분들 어, 종목들은 조금 관리를 해 두시는 게 조금 좋겠죠. 화식티비에서 진행하는 종목들은 관리 안 하셔도 됩니다. 화식티비가 다 요거까지 생각을 해서 지금 현재 조심조심 관리하고 있으니까요. 화식티비에서 관리하고 있는 종목은 적금형이든 분할이든 뭐 어떤 거든 단타든 신경 쓰지 마세요. 이외에 화식티비가 네, 여러분들 앞에 나오기 전에 가지고 있었던 종목들 혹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종목들, 그런 걸 조금 계좌 관리를 조금 하시라는 말씀 차원에서 말씀하는 거고요. 자, 이 두 가지 중에 하나라도 나오면 그나마 다행입니다. 네? 빠지는데도 다행인가요? 네. 다시 오를 수 있는 가능성이 있으니까요. 오르면 더 좋죠. 공매도도 금지니까. 근데 여기서 이렇게 박스를 만들잖아요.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박스를 만들어요. 그러면 피곤합니다. 이러면 지금 유월 말이죠. 이거 딱 칠월까지만 한 달만 질질 끌죠.
그리고 한 팔월이 됩니다. 팔월에서 며칠만 끓고 이 사람들이 아무 쪽으로, 아무 쪽으로나 운전을 해도 개인들은 힘듭니다. 올라가도 힘들고 밑으로 내려가도 힘들어요. 왜? 공매도가 구월 십오일 날 끝난다는 법의 기준일 뿐이지 이 사람들은 그 전부터 준비할 거라는 거죠. 왜? 개인들은 어, 그때 되면 팔까? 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요. 그건 몰라요. 공매도가 끝나고도 더 올라갈 수도 있어요. 아니면 공매도 전에 빠질 수도 있고요. 우린 그거를 알 수 있는 존재도 없고요. 사람 뭐 없어요. 아는 존재가. 그럴싸하게 아는 것처럼 하는 거지. 그 구간이 왔을 때 다시 자금 흐름을 보고 이 사람들의 움직임을 보면서 각자 자신의 계좌에 맞는 운영법을 돌리면서 자기 계좌를 살릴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나가야지. 무엇이 어떠니 어떻게 된다. 무엇이 어떠니 어떻게 된다. 그거는 그 사람들의 생각이고 그 계좌에 한정돼 있는 거지 내 계좌는 그게 아니거든요. 누구는 손실만 난 계좌, 누구는 수익도 난 계좌, 누구는 수익과 손실이 같이 있는 계좌들이 있는데 그냥 그걸 하나로 만든다? 그건 조금 안, 아니라는 거죠. 왜? 사람 몸이 다 체형이 다른데 그걸 기성품이라 하잖아요. 하나 딱 만들어 놓고 그냥 맞추세요 몸을. <laughs> 네. 어, 어, 그런 옷도 필요합니다. 어, 저희가 기본적으로만 신체를 하면 어느 정도 맞으니까요. 근데 돈을 움직이는 곳은 맞춤형이라는 거죠. 맞춤형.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제일 걱정하는 거는 그냥 빠지든지 급락이 나와도 좋다. 왜? 다시 반등은 나올 거니까. 그건 걱정을 안 해요. 그 자리가 딱, 딱 맞아요. 운전하는 그 자리가 딱 요렇게. 반등은 나올 거니까. 조심 조심 했다가 나중에 다시 작업을 하면 되는데 올라오면 더 좋죠. 오르니까. 근데 이게 이렇게 박스가 나오잖아요. 박스가 나온다고 해서 뭐, 뭐 이게 아니라 이것도 지금 박스예요. 두 달을 끌어버리죠. 두 달, 세 달을. 이러다가 쿵 뺄 거냐, 쿵 올릴 거냐. 근데 여기서는 올렸네요. 여기서도 이렇게 박스예요. 이게. 박스라고 그래서 캔들이 그냥 가만히 질질질 가는 게 아니라 이런 움직임들은 있어요. 기본적인 틀은 안 잡는다는 거죠. 이걸 제일 제가 걱정하는 거예요. 뭐 때문에? 일반장이면 걱정 안 해요. 공매도 이제는 준비하는 시스템이 발동됐다. 이 사람들이. 여기에서 충분히 공매도로 수익 받죠. 외국인들이던 기득권자들. 여기서 충분히 매수로 받죠.
이래도 즐겁고 저래도 즐거웠어요. 이제 앞으로 아 요번에 어 동학개미던 일반 주식 모르는 개미분들까지 다 들어와서 와 이거 어떻게 운전할까라는 고민을 하고 있을 거예요. 분명 구월 십오일에 공매도니 그때까지 기다리는 분들도 삼분의 일, 어, 그 전에 어, 좀 정리하면서 관리할까, 이런 똑똑한 개미들도 삼분의 일, 어, 나는 그냥 몰라, 뭐 주식 좋다고 해서 나도 해서 그냥 어, 들고 있어. 우리가 어떻게 운전해서 이 개미분들을 지치게 해서 떨어져 나가게 하고 이 주머니에 있는 돈을 내 주머니, 기득권자 주머니도 뺏어올까? 그러면 그 전략을 완전 음, 예측도 못하고 생각도 못하고 경우의 수를 뽑아놓지 못할 정도로 우리가 한번 해보자. 이런 전략을 지금 시스템이 발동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발동의 수치가 코스피하고 같이 연동이 돼서 움직여주는 수치. 코덱스 레버리지 일일구. 아, 금액도 일일구네요. 이게 이 소방. 이제는 선물 수치는 볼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코스닥을 하시는 분들은 구천육백. 요 수치를 장중에 만약에 엄, 움직인다든가 그러면 조금 조심들 하셔야 됩니다. 물론 이제 그날만 좀 빠졌다 다시 올랐다 이렇게 박스 만드는 게 제일 걱정이라고 그랬죠. 어, 요런 부분이 문제죠. 그리고 이십구일 월요일이면 삼성전자가 배당락으로 음, 뭐 캐파락이 되겠죠. 물론 이제 배당락인 거죠. 요 부분을 잘 고민하셔야 됩니다. 신경 쓰시고요. 아셨죠? 자, 네, 이거는 네, 어, 그 영상을 그 전에 만들었던 내용이네요. 자, 오늘은 네, 코스피 지수가 어떻게 앞으로 움직일지 그 내용에 대해서 해봤습니다. 자, 화식티비는 매월 적금형과 분할형을 종목들을 하고 있죠. 어, 화식티비에서 매수와 매도 할 때 매번 영상을 올려드리기 때문에 매수할 때나 매도할 때나 걱정 없이 구독하고 알람 설정만 돼 있으면, 필수적으로 돼 있으면 네, 전달은 다 됩니다. 매일 밤 열 시 실시간 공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오셔서 궁금사항이나 댓글 부족한 소통 부분에 대한 것은 한번 해소하시고요. 단타와 수익매매 종목도 한번 참고 정도 해보시고요. 월요일날 장중 실시간 방송 단타를 매매하는 걸 직접 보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교육도 받을 수, 받을 수 있고요. 화식티비는 주식 긍정 종목을 공유하는 채널입니다. 기업의 가치, 성장, 재무, 수급 등 모든 것을 데이터화해서 이렇게 화살표로만 여러분들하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그리고 지인분들께 이렇게 영상도 공유해 주셔서 서로서로 조심할 수 있게 하시고요. 또 실시간 방송도 놀러 오셔서 네, 여러가지 소통을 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